안녕하세요. 네. 아유, 참 처음 하려니까 <laughs> 스펙터 옵스라는 게임입니다. 국내에서 많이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이런 화이트채플이나 뭐 드라큘라의 분노 뭐 이런 것처럼 편 나눠서 한 명이 첩보원이 되고요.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헌터, 첩보원을 잡는 헌터가 돼서 이제 여기 이 보드판에서 첩보원은 임무 4개를 수행해야 되고요. 아, 임무 3개? 아무튼 수행해야 되고, 이제 헌터는 임무의 수행을 막고, 그래서 첩보원이 임무를 수행하고 여기 맵에 표시되어 있는 화살표 방향으로 탈출을 하게 되면은 첩보원이 이기는 게임이고요. 이제 그거를 40턴 안에 못하면은 헌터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니면은 첩보원이 헌터한테 발각된다고 바로 게임이 끝나지 않고요. 얘는 발각됐을 때 전투를 해서 첩보원이 체력이 다 달면은 이제 첩보원이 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추가로 출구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 얘는 4인 이상일 때만, 3인일 때는 사용하지 않고요. 얘는 일단 빼놓고 하겠습니다. 걸리적거리니까.
음,
자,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일단 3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rulebook에 이제 3인으로 처음 게임할 때는 3인으로 하라고 써 있어요. 2인 아니면 3인으로 하라고 되는데 게임은 똑같고 이제 헌터 2명, 첩보원 1명을 골라서 하게 되는데 2인이면은 한 명이 헌터 2명을 하게 되고요. 3인이면은 2명이 헌터 하나씩 하게 되고 한 명은 첩보원을 하게 됩니다.
음,
자, 여기 보면은 각각 캐릭터 카드가 있고 피규어가 있고 토큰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피규어가 있고 토큰이 있고 캐릭터, 이 파란색이 헌터고 빨간색이 첩보원입니다.
음,
뭐 이 캐릭터를 이제 하나씩 고르게 돼요. 헌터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골랐다고 치면은 나머지는 안 쓰겠죠.
음.
빼고요. 첩보원은 자기 캐릭터가 어떤 건지가 비공개예요. 처음 시작할 때는 비공개인데 이렇게 뒤집어서 자기 앞에 놔두고 나머지도 안 보이게 치워놓으면 되겠죠.
오.
자, 그리고 얘가 이제 헌터의 이동을, 첩보원의 이동을 기록하는 뭐 이런 화이트채플 같은 거 해보셨으면 익숙하겠지만 그런 시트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 이름을 쓰고 뭐 여기 이제 체력, 그 첩보원의 체력을 표시하는 칸인데 기본적으로 체력이 4개고 요 특별한 어딨지? 아무튼 체력 6칸짜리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추가로 2칸이 더 있는 거고요.
아, 여기 써 있나요? 저기?
잠시만. 오랑우탄.
네네.
네, 여기에 보면은 체력이 뭐 6이라고 써있죠.
아, 네.
그래서 2칸이 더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미션에 수행해야 될 미션의 위치를 이제 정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런 미션 토큰이 있어요.
네.
이게 수행해야 될 미션이고, 뒤집으면은 수행 완료된 미션으로 표시가 돼요.
음,
자, 여기에 이제 이거를 놓고 시작해야 되는데, 시작할 때, 자, 여기 맵에 보시면은 여기 1이라고 써있는 게 6개가 있어요.
네.
자, 여기 보면은 1부터 굴려서 주사위 6이 나오면은 여기 보면은 H12번, H12번에다가, 여기네요.
네. 아, 1번에서는 6번짜리. 네. 네. 네.
여기다가 이걸 놓고요.
아, 네.
이런 식으로 4개를 놓게 됩니다. 자, 놨다고 치고, 그러면은 이제 뭐 아무데나 놔볼게요.
네. 네.
제가 뭐 <clears throat> 위치가 정확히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적당한 곳에 4개를 놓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놨다고 치면은 이제 주사위를 굴려서 놔야 돼요. 원래는 놨다고 치면은 이제 여기 맵에 있는 요 4개의 미션 중에서 3개를 완수하고 다시 출구로 나가면 돼요. 자, 첫 번은 처음에 시작은 여기에요. 여기서 시작하고 N1이라고 rulebook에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헌터의 시작 지점은 여기입니다. K17.
음, 자동차.
이거는 뭐냐면은 자동차.
네.
여기에 자, 자동차가 있는데 자동차에, 자, 얘네 두 명이니까 자동차에 둘이 타고 있으면 돼요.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동차에서 내리면은 얘네들을 맵에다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거랑 그림 똑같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토큰은 뭐냐? 얘네 둘이서 어쩌다가 이렇게 같은 칸에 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음,
뭐 잘 안 써요. <laughs> 그리고 이제 자, 턴 진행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첩번이 먼저 시작을 하게 되고요. 첩번 다음에 이제 헌터 두 명이서 한 턴 한 턴씩 하게 되는데 순서는 정할 수 있어요. 뭐 누가 먼저 정해진 건 없고 정할 수 있고, 이제 첫 번 턴에 하는 거는 자, 이동을 4칸까지 할 수 있어요.
음,
자, 처음 시작할 때 여기 N1이라고 돼 있는데 요 N1에서 이제 4칸을 이동할 수 있는데 여기다가 볼펜으로 표시를 하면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 처음에 N1에 동그라미를 치고 뭐 rulebook에 나와 있어요.
네. 네.
하나, 둘, 대각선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셋, 넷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치면서 Q5로 갔으면은 첫 번째 이동에다가 Q5를 적으면 돼요.
네. 네. 음, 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첫 번 이동하게 되고요. 헌터는 마찬가지로 이동을 하는데 헌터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볼펜 있어요.
<laughs> 자, 볼펜 이거 뭐 시트 안 써도 돼요.
네.
자, 아무튼 이동을 하게 되는데 헌터도 마찬가지로 이동을 하는데 헌터는 자동차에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자동차에 타고 자동차에 내리고 자동차로 이동하고 이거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음,
자, 뭐냐면은 이동하고 내릴 수도 있어요. 자동차는 보시면은 여기에 큰 길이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두 칸으로 표시된 이렇게 여기 이런 데 작은 길은 자동차가 못 들어가요.
음,
큰 길.
네, 네.
여기도 지금 작은 길이니까 못 들어가겠네.
아,
아무튼 큰 길에만 지금 이런 이 메인 스트리트에 지금 여기 갈 수 있나?
네,
약간 이건 rulebook을 봐야 여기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큰 길로만 다닐 수 있어요, 자동차는.
네.
그래서 자동차는 자, 10칸까지 이동할 수 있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두 명이 다 타고 이동을 해도 되고 두 명 중에 이제 가다가 중간에 한 명이 내릴 수도 있어요.
음, 네.
예를 들어 여기서 시작하는데 하나, 둘, 셋, 넷 간 다음에 한 명이 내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간 다음에 한 명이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음, 음. 아, 내릴 때도 인접한 칸으로 내리나요?
네. 네, 인접한 칸으로 내리고 대각선도 인접한 칸으로 쳐요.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내리는 순간 턴이 끝나요.
네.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얘가 자동차에 다시 타고 싶다 이러면은 하나, 둘, 셋 못하네? 아무튼 여기 있다고 치면은 하나, 둘 여기 탔어요.
<laughs> 네. 네.
이러면은 턴이 끝나요.
아,
그리고 근데 뭐 자동차에 다른 애가 또 타고 있으면은 얘를 태운 다음에 또 이동할 수 있겠죠.
네. 아,
근데 아무튼 자동차에 타거나 내리거나 아니면 그러면 턴이 즉시 끝나고 이동은 일반 이동은 4칸이고 자동차는 10칸 이동할 수 있어요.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 게임에는 시야라는 개념이 들어가는데 시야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얘가 여기 있으면은 이제 얘가 볼 수 있는 시야는 자, 이쪽 큰 길 두 줄, 그리고 여기 자동차는 시야를 방해하지 않아요.
네.
그냥 지나갈 수도 있어요.
음, 음,
여기 또 이쪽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딱 생각할 때 보일 것 같은 데가 보여요. 그냥 여기 이쪽, 여긴 안 보이겠죠?
음,
그리고 이쪽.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이런데 이 뒤에는 못 봐요. 근데 여기 있으면 보이겠죠?
네.
아무튼 시야가 어렵게 생각할 게 없이 그냥 딱 봤을 때 보일 것 같으면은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헌터가 이동을 딱 했는데 첩보원이 만약에 여기 딱 왔는데 첩보원이 여기 있었어요.
네.
이러면은 그때 이제 첩보원의 정체가 공개돼요. 자, 첩보원에 저는 스파이더입니다.
아,
이러면서 스파이더를 내가 현재 있는 칸에 놓게 돼요.
네. 아, 알려주는 거예요, 자기가?
그러면은 헌터가, 예, 그렇죠.
커밍아웃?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선택이 아니고 무조건 해야 돼요.
음,
자, 그래서 얘가 이제 만났잖아요.
네, 네. 네.
만났으면 헌터가 이동해서 만났으면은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공격은 주사위를 굴려서 하는데 주사위 하나를 굴려서 자, 4가 나왔어요. 여기서 두 칸이죠. 두 칸인데 4가 나왔으면은 명중이에요.
네.
이러면은 얘는 한 대를 맞아요.
음,
자, 한 대를 맞으면은 여기 시트에다가 맞았다고 체크를 하면 돼요.
네. 아, 거리 이상인가요?
그리고 네, 거리는 예 이상이고, 근데 자, 만약에 같은 칸으로 왔어요.
주사위 거리? 음, 네.
같은 칸에 있게 되면은 주사위를 굴릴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히트고요.
무조건. 네.
만약에 한 칸이야 이러면은 주사위를 굴려야 되는데 어차피 1이면 히트인데 왜 굴리냐?
네. 네.
1은 무조건 실패예요.
무조건 실패.
네, 1은 무조건 실패고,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있어 이러면은 너무 멀어서 주사위를 굴릴 필요가 없는 게 아니고 딱 굴렸는데 이러면 실패지만, 자, 이렇게 6이 나오면은 한 번 더 굴릴 수 있어요.
음, 네. 네. 아, 네.
그래서 한 번 더 굴려서 4, 그러면 10이에요. 1, 2, 3, 4, 5, 6, 7, 8, 9, 10 멀죠?
네.
6이 한 번 더 나오면은 때릴 수 있어요.
아, 아,
6이 나오면은 계속 다시 굴리게 돼요.
네.
그래서 아무튼 얘가 피가 현재 몇 칸 달았는지 공개를 하진 않는데 다 달면은 이제 나 죽었다 이러면서 패배를 하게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설명 안 드린 게 카드가 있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이걸 빼먹었네. 카드가 이제 여러 가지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세 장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돼요. 여기 보면은 카드에 이름이 써 있고요. 카드 설명이 써 있고, 여기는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첩보원이 요 그림이 있는 첩보원만 이 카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자, 어딨냐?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죠? 이 첩보원을 골랐을 때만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카드를 랜덤으로 받는 게 아니고 자기가 선택해서 세 장을 받는 거기 때문에 내가 뭐 스파이더를 골랐는데 이 카드를 먹으면 안 되겠죠.
네.
어차피 못 써요.
네.
자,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 전용 카드들도 있고, 자, 전용 카드가 있고 그냥 일반 카드들이 있어요. 그림 안 그려져 있는 거. 그리고 이 밑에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숫자가 써 있어요. 이 동그라미 하나짜리는 한 번 쓸 수 있는 거고요. 이 두 개짜리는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자, 그리고 카드는 이제 내가 사용했다고 공개를 하고 사용해야 되는 게 있고, 비공개로 자기만 알고 사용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속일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자, 비공개로 사용하면은 여기다가 적어요. 내가 이 시점에 어떤 턴 시점에 무슨 카드를 사용했다고 표시를 해놔야 돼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카드는 세 장을 가지고 원할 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뭐 카드는 그냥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뭐 카드 보시고 하시고 이건 뺄게요. 자, 아무튼 그래서 그러면 이제 게임의 목적이 얘네들은 설명했어요. 이 헌터는 첫 번을 때려 죽이면 돼.
음,
때려 죽이거나 요 40턴 안에 못 나가게 하거나.
네. 음,
자, 근데 얘는 이제 뭘 하면 되냐면은 얘가 자, 자기 턴이 시작할 때 요 미션과 인접한 칸에 있어야 돼요.
네.
요 미션 토큰과 인접한 칸에서 자기 턴을 시작하면은 얘를 뒤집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뒤집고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뒤집고 네 칸을 이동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이건 물론 피겨가 가진 않아요.
아, 네.
여기다 표시를 하는데 아무튼 네 칸을 이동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미션 토큰을 3개를 뒤집고 나가면 이겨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얘네들은 이런 길목을 지키면서 못 나가게, 네, 주변을 계속 감시를 하면서 못 나가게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설명 안 드린 게 하나 있어요.
네. 그 주변을, 네. 네.
자, 이 헌터가 얘가 어디 있는지 감이 안 오니까 이제 대충 어디 있는지 알기 위해서 이 차량에 그 첩보원의 위치를 감지할 수 있는 센서가 달려 있어요.
오, 좋은 차네요.
네, 센서가 달려 있어서, 자, 얘가 자기 차례에 한 번 차량에서 그 센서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센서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 바로 이걸 이용하기 바로 직전 턴에 첩보원이 이동을 몇 칸 했느냐에 따라서 센서가 동작 할지 안 할지가 결정이 돼요.
네. 네.
자, 얘가 4칸까지 이동할 수 있는데 두 칸 이하로 이동했으면은 센서가 동작을 안 해요.
아, 네.
감지를 못 해요. 그래서 위치를 못 잡고요.
네.
만약에 그 직전에 얘가 3칸 아니면 4칸 이동을 했어.
음,
이러면은 이제 자동차를 기준으로 센서를 동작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자동차를 기준으로 첩보원이 위치가 동쪽에 있는지 서쪽에 있는지 동남쪽인지 뭐 북서쪽인지 뭐 이거를 알려줘야 돼요.
네. 네. 어, 네.
예를 들어서 첩보원의 위치가 현재 여기면은 자동차가 여기죠. 이러면 이쪽이 북쪽이에요.
네.
북, 여기가 예?
방위가 어디 있죠? 네.
여기 네, 북서쪽, 네, 북서쪽에 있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네. 네. 아,
자, 이거를 알려줘야 돼요. 3칸 이상 이동했으면은.
네. 음,
근데 제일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있으면은 북쪽입니다.
네.
이렇게 알려줘야 돼요.
<laughs> 그러네요. 딱 한 줄이네요.
이러면은, 예, 이러면은 너무 너무 이제 잡히기 쉬워지니까 한 요 정도에 있는 게 좋겠죠.
네. 어, 네. 네.
아무튼 이렇게 되면 북서쪽이에요.
네.
그래서
센서는 제한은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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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턴에 그냥 타기만 하면. 음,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흐름은 이렇고, 이제 각각의 뭐 이런 첩보원이나 헌터마다 다 능력이 있어요.
네. 네.
능력이 있는데, 네, 읽어보십시오. 네, 제가 이거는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런 토큰들이 되게 많은데 처음에 이게 뭔지 되게 헷갈릴 거예요. 아, 설명 안 드린 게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게 딱 예를 들어서 얘가 헌터가 여기 지키고 있는데 얘가 여기 있으면은 시야에 안 보여요.
네. 네. 네.
여기 있으면. 근데 물론 여기 피규어 놓는 게 아니에요.
네.
피규어 놓으면은 이제 얘가 여기다 적었다고 치고 얘가 여기서 일로 하나, 둘, 셋, 넷 지나갈 수 있어요.
네. 아, 네. 아,
지나가면은 여기도 안 보이고 여기도 안 보이지만 시야가 보이는 곳을 지나갔잖아요.
시야가. 네.
그러면은 그 위치에다가 요걸 놔야 돼요. 자, 얘는 뭐냐면은 last seen이라는 건데, 자, 앞뒤가 똑같죠?
아, 네. 네.
여기다 놓으면은 이제 네가 여기서 나를 마지막으로 봤지만 지금은 여기 없다, 이 뜻이에요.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되게 답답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얘가 딱 이렇게 얘가 여기 서 있으면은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미션이 여기 있어서 여기서 미션을 했어.
대충, 네. 네. 이렇게 움직여. 네. 네. 네.
얘가 여기 서 있어.
네.
이러면 나갈 수가 없어.
네.
여기서 셋, 넷 간 다음에 얘가 여기서 계속 알짱알짱 하면은 일로도 못 나가고 일로도 못, 이거를 그래서 얘가 길목을 잘 지키면은 이제 내가 이걸 딱 놓는 순간
네. 네. 음, 음, 네.
자, 일로 지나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티가 나네요. 네.
근데 이것도 페이크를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여기서 하나 둘 셋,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돌아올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다 놔야 돼.
아, 네. 네.
그래서 이 큰 길을 지키면은 이거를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여기 지키고 있다가 여기 딱 이렇게 놓으면 넘어갔다 이러면은 막 쫓아가서 찾아야 돼 이제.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그럼 실제로 토큰은 어떻게 움직이나요?
네. 네, 실제로 토큰은 뭐라고요?
얘 말고, 피규어 말고 토큰을 움직인다 하셨잖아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는 토큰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여기다가 쓰기만 하고 내가 어디 어디 갔다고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여기다 쓰면 되는데 이제 그거를 여기다가 적으면은 또 이거 하나 찢어 버려야 되니까 뭐 네, 상관없긴 되게 많아요.
음. 아, 쓰기만 하고. 아, 네. 네. 잡으세요. 지금 요거는 안 없어지고 계속 있네요.
이거 네, 요거는 이제 다음번에 또 얘가 여기가 보이는 여기 있는데 여기를 또 지나갔어. 이러면은 또 다음에 여기다 놔요.
음, 옮겨가고.
네.
네.
그래서 입구는 여긴데 나가는 곳은 하나, 둘, 세 개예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4인일 때는 여기 하나가 더 추가돼요. 자, 이렇게 하는 게임이고요.
네.
이제 4인이랑 5인은 룰이 조금 달라요.
네.
4인이랑 5인일 때는 rulebook에 나와 있는데, 자, 자동차가 3인일 때는 여기서 시작하는데 4인일 때는 여기서 시작하고요.
네. 네.
그리고
아, 큰 자동차네요.
3인일 때는 요 토큰의 위치를 공개하는데 이제 4인일 때는 이거를 공개하지 않고 여기다가 표시만 해놔요.
네.
그러다가 미션을 완수했다 이러면 그때 내가 여기서 완수했습니다 이렇게 공개를 하게 돼요.
아, 네. 네.
자, 그리고 5인일 때는 4인이랑 똑같은데 배신자가 한 명이 들어가요. 그래서 배신자는 처음 시작할 때 이 카드가 이제 첫 번, 헌터 4명에서 요 카드를 한 장씩 나눠 가지는데 빨간 거 뽑은 사람이 배신자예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배신자는 첫 번이 이기면 같이 이기는 사람이고, 이제 배신자가 여기서 길목을 지키고 있는데 첫 번이 일로 지나갔어.
네. 네. 네.
원래는 얘가 헌터면은 여기다 이걸 놔야 되는데 배신자면은 이걸 안 놔도 돼요.
네. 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첩보원은 누가 배신자인지를 처음에 알고 시작한다는 얘기.
음, 네.
이 카드를 첩보원이 하나씩 딱 보고, 자, 아, 너가 배신자구나, 너 우리 편, 이렇게 딱 찍어놓고 이제 그 사람이 지키고 있는 데는 맘대로 지나갈 수가 있어요.
네. 아, 음, 네. 아하.
그리고 만약에 여기 있는 걸 알았는데 배신자가 때렸어요. 그래서 굴려서 히트가 나왔어요.
네. 네.
자, 아, 맞았네요 이러면서 여기다가 표시를 안 해도 돼요.
네.
우리 편이니까.
아, 네. <laughs>
자, 그러다가 이제 뭐 딱 봤는데 이제 그만 눈치가 있으면 이제 나머지 3명이 아, 제가 배신자구나 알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얘가 저 차에 탈려 이러면은 다수결로 탑승 거부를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laughs> 네.
탑승 거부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얘를 이제 추방을 시킬 수가 있는데 추방을 시키게 되면 이제 얘는 자기 정체를 공개하고 이 남는 첩보원 카드 중에 하나를 받아서 첩보원이 이 시트를 하나 또 받아서 첩보원이랑 비슷하게 또 움직이게 돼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두 명이 다 탈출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네. 아, 미션은 못 하나요?
그래서 네, 미션은 못 해요.
아,
배신자는 미션은 못 하고 탈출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두 명이 다 탈출을 하면은 이제 그래도 이제 첩보원이 이기고요. 탈출을 한 명이라도 못 하면은 첩보원이 지게 돼요.
음, 네.
설명은 뭐 이 정도입니다. 네, 재밌게 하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